안녕하세요. 역사를 누리다입니다. 이번 편은 미국 대륙의 최남단 플로리다주를 살펴보겠습니다. 플로리다주는 미국 남동부의 주로 주의 대부분은 멕시코만과 대서양 사이에 놓인 플로리다 반도입니다. 인구는 2300만 명이 거주 중이며 캘리포니아, 텍사스 다음으로 세 번째로 인구가 많은 주입니다. 스페인의 콩키스타도르이자 푸에르토리코의 총독이었던 후안폰세데레온이 1513년에 지금의 마이애미를 유럽인 최초로 발견했습니다. 이때 스페인의 부활절 축제인 파스쿠아 플로리다를 기념하여 이 지역을 라플로리다라고 명명했습니다. 1521년에는 식민지를 건설하려고 했지만 세미놀 부족 인디언의 공격으로 쫓겨났습니다. 한편 프랑스도 이곳에 관심을 가져 1564년 잭슨빌에 캐롤라인요새를 건설하고 식민지를 건설했습니다. 그리고 1565년에는 세인트 어거스틴에 스페인 식민지가 세워졌습니다. 이후 스페인과 프랑스 사이에 플로리다 식민지를 차지하기 위해 쟁탈전이 벌어졌다가 결국 스페인이 완전히 손에 넣고 프랑스는 철수했으며 캐롤라인요새도 스페인 해군이 인수했습니다. 그리고 1586년 잉글랜드의 해적왕 프란시스드레이크가 습격을 가해 세인트 오거스틴을 불태웠습니다. 17세기에는 북부 잉글랜드 이민자들이 내려와 플로리다는 스페인, 프랑스, 영국의 3파전으로 변했습니다. 한편 1756년부터 63년간 유럽을 중심으로 전 세계에서 벌어진 7년 전쟁 중에 영국이 스페인 식민지를 점령해 쿠바 아바나, 필리핀의 마닐라, 그리고 아르헨티나의 부에노스아이레스를 점령했습니다. 그리고 7년 전쟁이 끝난 후 영국은 쿠바의 아바나와 필리핀의 마닐라 등 점령지를 돌려주는 대가로 플로리다 전체를 손에 쥐었습니다. 영국의 플로리다 통치는 강압적이었고 이때 개척민들과 흑인 노예가 유럽과 아프리카에서 많이 들어왔습니다. 이후 1775년에서 83년간 미국 독립전쟁에서 승리한 미국이 독립하고 그 동맹이던 스페인은 영국으로부터 플로리다를 되찾았습니다. 스페인의 2차 지배 시기에는 개척민을 끌어오기 위해 토지 무상분배를 시행했기 때문에 많은 유럽인 개척자들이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미국인 개척자들과 영국인도 조지아에 유입되기 시작해 어느새 북부 플로리다에서는 영미인 개척자들이 다수가 되었습니다. 이때 미국은 노예들을 숨겨주던 세미놀 부족과 충돌했고 스페인의 부족들의 통제를 요구했으나 스페인의 지배력은 미약했습니다. 결국 영국계 개척민들과 미국인 개척자들의 불만이 쌓여 1810년 플로리다 서부가 서부플로리다자유공화국으로 독립했습니다.
이에 제4대 대통령 제임스 메디슨은 서부 플로리다를 병합하고 이를 루이지애나 매입의 일부로 선언했습니다. 한편 세미놀 부족이 미국 영토인 조지아주를 공격했고 이를 스페인의 후원이 있다고 여겨 미국은 당시 장군이던 제7대 대통령 앤드루 잭슨을 보내 제1차 세미놀 전쟁을 시작했습니다. 이 전쟁에서 미국은 완승을 거둬 플로리다 동부를 점령했고 1819년 스페인은 대륙횡단조약에 따라 2년 뒤인 1821년 스페인은 더 이상 통치권을 유지하기 힘든 플로리다를 포기하고 500만 달러를 받고 넘겨주기로 합의했습니다. 이후 플로리다는 미국의 준주가 되었고 1845년 플로리다는 주로 승격했습니다. 플로리다주 출신 인물을 살펴보겠습니다. 화가 밥로스, 영화 겟아웃과 비긴 어게인에 출연한 배우 캐서린키너, 배우 칼라 구기노, 영화 메이즈 러너의 감독 웨스볼, 노래 뱅 뱅과 영화 위키드에 출연한 가수 겸 배우 아리아나 그란데가 있습니다. 이번 영상은 미국 대륙의 최남단 플로리다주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애청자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